자, 그러면 우리 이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13과 이어서 스토리 진행할게요. 네. 12과는 어떤 이야기였죠? 같이 저녁 식사해죠? 네. 맛있게 밥 해놓고 이제 약간 마음이 반 정도 열렸어요. 네. 그래서 이어서 이야기예요. 우리 같이 한번 볼게요. 아니, 또 안 나오네. 이거 이상하게 왜 이렇게.
喂，
喂喂，听说你在加班，辛苦啊。我过来找你，咱们要谈谈。
我今儿没空。哎呀，痛死我了！
贝贝，
哎呦，
你行不行啊？啊？
喂喂，哎，大夫，这病人怎么睡在走廊里？没病房啊？
现在有床睡已经不错了，现在连化疗的病人都在等床位呢。
哎，大夫，现在什么情况？
我们现在初步诊断的结果是腹膜炎。
腹膜炎。한번 넣어볼게요.
哎，
喂喂，听说你在加班，辛苦啊。我过来找你，咱们要谈谈。
我今儿没空。哎呀，痛死我了！
贝贝，
哎呦，
你行不行啊？啊？
喂喂，哎，大夫，这病人怎么睡在走廊里？没病房啊？
现在有床睡已经不错了，现在连化疗的病人都在等床位呢。
哎，大夫，现在什么情况？
我们现在初步诊断的结果是腹膜炎。
腹膜炎。 예, 그럼 비슷한 거죠? 아무튼 배 안에 염증 생겼어요. <laughs> 배 안에 염증이죠. 예. 자, 이어서 2부.
不是说胃病吗？啊，不是。
또 안 나오네요.
我也可能。
이상하게.
不是说胃病吗？
不是，不过也可能是另外一种病。我们现在正在等着化验结果出来。
什么病？
妇科怀疑他是宫外孕。孩子是你的吧？
啊？
没关系，以后还会有。
哦，
哦，宫外孕可以排除了，确诊是腹膜炎啊。
哦，
如果你们要是觉得在这儿休息不方便的话，也可以回家，我身边一定要有个人。谢谢啊。
不是说胃病吗？
不是，不过也可能是另外一种病，我们现在正在等着化验结果出来。
<laughs> 什么病？
妇科怀疑他是宫外孕。孩子是你的吧？
啊？
没关系，以后还会有。
哦，
哦，宫外孕可以排除了，确诊是腹膜炎啊。
哦，
如果你们要是觉得在这儿休息不方便的话，也可以回家，我身边一定要有个人。谢谢啊。
되게 웃긴 장면이죠. <laughs> 네. 자, 그러면 우리 단어부터 같이 볼게요. 첫 번째, 走廊,走廊, 走廊. 네, 이게 복도죠. 복도. 이 廊은 사실은 길, 그 뭐죠? 밀폐 공간의 긴 길이에요. 廊. 밀폐 공간, 밀폐 공간? 밀폐 공간의 긴 통도, 廊라고 해요. 廊. 네. 예, 走廊는 그러면 바로 건물 안에 있는 긴 통도, 그러면 복도죠. 복도. 같이 한번 走廊,走廊,走廊. 그러면 우리 밖에 이 길 바로 走廊라고 해요. 走廊. 옛날식 아파트도 走廊 있었죠. 예, 있었죠. 요즘 다 오픈했죠. 现在没有了。以前的楼房里有走廊。 우리는 아파트 따로 이름 없죠. 楼房라고 해요. 楼房.
네, 楼房라고 해요.
공위. 공위라. 그냥 우리나라.
公寓도 안 해요. 公寓는 할 때 <clears throat> 이 아파트 단지 이름 지을 때 무슨 무슨 公寓 이렇게 이름으로 지어주고 실제로 내가 살고 있는데 얘기하면은 公寓라고 안 해요. 네, 公寓. 근데 어느 정도 봤을 때 이 公寓라는 말은 또 기숙사라는 의미도 살짝 들어있어요. 예를 들어 公司的公寓,公司的公寓, 회사의 기숙사. 그리고 회사는 직원들한테 제공해주는 공간이에요. 근데 <clears throat> 여러 가지 옵션 조건이 좋아서 公寓라고 불러요. 네. 公寓, 公寓. 네. 이렇게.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아파트에서 살고 있어요. 楼房,住楼房. 네, 我们住楼房,住楼房. 근데 중국에서 워낙 그 빌라나 이게 주택, 빌라는 없어요. 우리가 말하는 빌라가 순수한 영어의 의미예요. 순수한 영어 그 빌라의 의미예요. 别墅라고 해요. 네, 别墅.
별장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별장 혹시 장소 따로 요구 있나요?
좀 삼각형의 예.
좀 약간 교회에 있어야 되고 그거는 아니에요. 장소에 대해서 요구 없어요. 네, 장소에 대해서 요구 없고 别墅는 그냥 한 집안 내 혼자서 <clears throat> 낮으면은 3층, 높으면은 4층. 네, 5층까지 없어요. 4층 넘어서도 5층, 6층짜리가 없고 한 집안에 살고 있는 빌라.
우리는 빌라가 여러 세대가 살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 의미랑 달라요. 이 빌라, 이 别墅라는 의미는 완전 영어 빌라 그 의미랑 똑같아요. 예, 영어식 의미예요. 즉, 한 집안에 3층이나 4층 건물 쓰는 거예요. 예, 혼자 쓰는 거예요. 네, 혼자 쓰는 거예요. 그리고 이 别墅가 혼자서 내가 땅을 사서 여기서 혼자 지어도 되고, 물론 중국에서 이런 경우 거의 없어요. 이런 경우 거의 없어요. 혼자서. 근데 큰 사업자들은 내가 막 부동산 사업, 부동산 아니요, 건축 사업 하신 분들은 물론 이런 경우도 할 수도 있지만 집 엄청 많은 사람들은 내가 원하는 집을 이렇게 지어달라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반 집안 그냥 상층 상위권의 사람들은 보통 사요. 이 집을 구해요. 네, 보통 어디에 있냐면 홍콩 말고 홍콩하고 대만 빼고요. 내륙 지역. 내륙 지역만 말씀드린 거예요. 중국 내륙 지역은 아파트 단지 안에 别墅区 따로 있는 아파트 단지 있어요. 네, 别墅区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 중국에서 단독 한동 한국처럼 오피 아파트는 없어요. 小区라고 하면은 다 아파트 단지예요. 다 아파트 단지. 그 아파트 고급 아파트 단지 내에 항상 안에 쭉 더 가면 인조산, 인조호수 같은 거 다 해놓고 옆에 别墅区 따로 있어요. 네, 别墅区 따로 있어요. 네, 호수 옆에 아니면은 다 别墅돼 있는 단지도 있어요. 예, 중국도 메이커 있어요. 아파트 그 브랜드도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좋은 아파트, 좋은 브랜드라면은 别墅区도 따로 만들어요. 예를 들어 공원, 대공원 옆에 아니면 산 밑에 이런 공기나 여러 가지 저가 좋은 데에서. 그래서는 중국어 말하는 别墅하고 한국어의 빌라 의미 좀 달라요. 우리가 말하는 주택은 平房라고 해요. 平房. <coughs> 요즘 잘 안 보여요. <coughs> 네, 많이 시골 내려가지 않으면 잘 안 보여요. 요즘은. 이 平房은 뭐냐면 한층 주택이에요. 한층 주택. 平房. 네, 그리고 楼房. 이 두 개의 차이예요. 두 개의 차이. 住平房,住楼房이렇게.
그 제일로 고급 주택은 비에 슈네요.
그죠? 别墅. 네, 别墅.
많이
谁?
드라마 韩国的电视剧스카이캐슬 나
아, 别墅? 不知道. <laughs> 유명 드라마는 아는데 没看，没看. 네.
그 옛날 고주택들 그런 거는 뭐라 그래요?
平房,平房. 다 平房라고 해요. 네, 平房라고 해요. 근데 요즘은 다 나라의 그게 뭐죠? 계획안에 따라서 다 밀고 아파트로 지었어요, 이제. 네. 자, 이어서 다음에 病房,病房,病房.
病房。病房。 네, 병실이에요. 병실. 근데 뭐 중국은 제가 봤을 때 그 의료 쪽은 기술이나 뭐 뛰어난 부분도 있지만 대부분 평면화시키지 못해요. 뛰어난 기술을 평면화시키지도 못하고 그래서 어느 정도 봤을 때 좀 약간 낙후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병 걸리면은 주사 위주로 해요. 그러면은 병실 엄청나 필요해요. 주사 시간 걸리니까. 약으로 바로바로 회복시키지 못하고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저는 中国的医院有很多病房。中国的医院有很多病房. 그러니까 병원 지고 나서는 앞에 한도 보통 건물 두 개, 적어도 두 개 있어야 돼요. 앞에 건물 하나가 진료 받은 데예요. 응급실, 진료실, 그리고 뒤에 한 건물 전체 다 病房이에요. 네, 다 病房이에요. 보통 이런 구조예요, 옛날에. 근데 요즘은 같은 건물 크게 지면 연결시킨 데도 있고, 그리고 뭐 과마다 자기의 병실 연결시키고 이게 건너가기도 쉽잖아요. 요즘 이렇게 연결해서 건물도 지어요. 옛날에는 건물 자체가 하나 다 병실로 해야 돼요. 그만큼 많이 필요해요. 有很多病房. 네, 물론 中国人很多嘛. 네, 人多, 사람이 많아서 문제죠. 그래서 아픈 사람도 그만큼 많아요. 네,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 영화 속에 나온 내용 보이셨죠? 没有病房,没有病房, 자리가 없어요. 没有病房. 네. 자, 그리고 입원하면은 병실에서 지내야죠. 네, 큰 병 같은데 그러면은 이렇게 따로 住院 하셔야죠. 입원하다. 住院. 네, 이게 연결된 단어예요. 住院.住院. <coughs> 그래서 진료비랑 입원 비용 따로 내야죠. 네, 한국도 마찬가지로. 그래서는 住院费라고 있죠. 住院费. <coughs> 자, 그러면 이어서 <clears throat> 다음에 化疗,化疗,化疗,化疗. 네, 화학치료. 이게 암 걸릴 때 받은 치료죠.
방사선 같은 거요?
네, 그렇죠. 방사선 그거 아니고 약물 치료인데, 근데 약이 너무 세서 머리카락 빠진 거 있죠.
그건
그게 화학치료라고 하는데 약이랑 방사선 같이 하는 병도 있고 방사선 안 하는 필요 없는 치료도 있어요. 같이 하는 거도 있고요. 예.
머리 빠지는 건 방사선 때문에.
그래서 아, 방사선 때문이에요? 그러면은 화학 약물로 하는 게 화려예요. 화려. 아, 맞아요, 맞아요. 약물 주사하는 게 화려고 방사선 맞는 거 放疗라고 해요. 放疗.放疗. 네, 줄여서 放疗라고 해요. 네, 줄임말이에요, 다. 放射线治疗,化学药物治疗 줄여서 네, 化疗하고 放疗. 근데 化疗 하면은 약물 이렇게 주사 맞고 몸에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는 化疗. <coughs> 보통 암 걸리면 化疗 받아야죠. 네, 化疗. 다음에 床位,床位,床位. 예, 딱 한자 보면 무슨 뜻인지 아시죠? 예, 침대에 자리 말하는 거죠. 예, 그러면 여러 군데에서 쓸 수 있죠. 숙박업소, 병원, 역에서 기차 요런데. 근데 기차에서도 침대 자리 있는 거 아시죠? 예, 그것도 床位라고 해요. 그러면은 기차 들어가면은 보통 표부터 확인해요. 您的床位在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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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릴 거예요. 비행기처럼 요즘 잘 돼서 예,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병원에서도 마찬가지예요. 没有床位 그러면은 침대가 없어요. 침대가 없어요. 자리가 없어요. 예, 병실 안에 다 침대 들어가야죠. <coughs> 자, 이어서 다음에 情况,情况,情况. 예, 상황, 상태, 情况.什么情况?
무슨 상황이야?
예, 지금 무슨 상황이에요? 什么情况? <clears throat> 什么情况? 지금 상황 어때요? <clears throat>
现在情况怎么样？
네, 现在情况怎么样? 네, 现在情况怎么样? 이렇게 수술하다가 중간에 간호사들 왔다 갔다 하면은 잡아서 물어볼 수 있죠. 现在情况怎么样? 네, 现在情况怎么样?还不知道，还不知道. 이렇게 대화도 될 수가 있어요. 자, 이어서 다음에 初步,初步,初步,初步. 근데 여기 초보 나온대요.
한국어의 초보 그러면은 생수라고 하죠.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 있죠. 예를 들어 초보 엄마, 그렇죠. 초보 운전, 뭐 초보 뭐 아무튼 기술적인 거 다 이제 막 시작하는 사람이 또 초보 가능 이렇게 쓰잖아요. 근데 그 의미가 없어요. 이 초보라는 말이 그 의미가 없어요.
아,
네, 그 의미는 없고 어떤 의미예요? 초기, 시기 말하는 거예요. 네, 시기 말하는 거예요. 초보. 근데 항상 동사랑 같이 써요. 초보 판단 자주 쓰는 말이에요.
这个
初步判断. 네. 初步判断. 그러면 이 판단이라는 동사죠. 판단이라는 행동을 내가 계속 증거를 다 모아서 내리는 게 아니고 일단 있는 만큼 가지고 첫 번째 아니면은 초기에 하는 거죠. 네, 初步判断라고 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 <coughs> 우리 수업 등록을 하세요. 접수. 그러면 첫날에 5명밖에 접수는 못 하셨어요. 그러면 이거 가지고 지금 첫날인데初步看来, 지금 初步看来应该没问题，应该没问题. 일단 그 초보 단계 이게 처음 단계 봤을 때 지금 있는 만큼 봤을 때 문제 없을 것 같아. 그러면 이게 조기 말하는 거죠. 예, 조기 상황을. 이 조기 상황 가지고 뒤에 동사를 하는 거다. 요런 의미에서만 써요. 예, 初步,初步. 근데 이 步는 스텝이라는 뜻이잖아요. 스텝, 예, 걸음. 그러면은 첫 스텝, 첫 걸음라는 의미인데 첫 걸음은 의미로 쓸 수 없고 그 추상적인 거 의미를 쓰는 거예요.
음, 신수,
네. 네.
중국어 한인데,
초보는 新手.
신수,
네, 新手. 그래서 중국에서 초보 운전 차 뒤에서 붙인 거 있잖아요. 新手上路
아,
라고 붙여요. 네, 新手上路. 네, 新手上路. 이게는 생수가 길에 올라옵니다.
음,
<laughs> 그 말이에요. 新手上路.
그게 초보
초보 운전, 초보 운전이에요. 초보 운전. 新手上路.
네, 그리고 초보는 이 新手하고 완전 네, 다른 의미예요. 근데 新手妈妈 이렇게도 해요. 초보 엄마. 네, 新手. <coughs> 근데 직장 얘기할 때는 우리는 新手라는 말이 안 하고 没有经验 이런 말로 대신 써요. 그 사람에 대해서 명사는 없고 그 사람에 대해서 딱 요런 정의해주는 명사는 없어요. 그냥 这个人没有经验没关系. 그러면은 초보 가능 <laughs> 이런 뜻이에요. 没有经验也可以. 네, 没有经验也可以. 이렇게. 그러면은 보통 이게 <coughs> 모집 광고에서 이렇게 써요. 经验要求. 네, 经验要求 요런 칸에 있어요. 그러면 5 이렇게 쓰죠. 네, 5 없다 요런 요구가 없어요. 네. 그래서는 따로는 얘기 초보 가능 요런 말이 없고 그런 비고 칸이 하나 있어요. 네. 그리고 초보랑 완전 다른 의미죠. 네, 뒤에는 항상 동사 나와요. 초기 단계 상황을 봤을 때 요런 동사가 한다. 요런 동사를 한다. 요런 의미예요. 初步判断,初步诊断,初步诊断. 그러면 诊断은 진단하다. 네, 진단하다 뜻이요. 진단하다. 진료는 아니에요. 진단하다. 진단. 네, 诊断,诊断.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诊断,诊断,诊断. 진료하다는 뭐예요?
治疗
치료하다인데 그거는
그게 치료하다예요. 진료하다.
看病
看病이죠. 네, 구어로 하면은 看病이에요. 근데 병원 가면은 진료실이죠. 이게 한국식 诊疗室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한국말로.
治疗
네, 诊疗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요즘도 생긴 것 같아요.
治疗哦
诊疗室 요즘도 생긴 것 같아요.
오,
생겼을 것 같아요. 원래는 없었어요. 원래는 医生办公室. 네, 원래는 医生办公室. 저는 어렸을 때 병원 많이 왔다 갔다 했죠. 예, 아빠가 야근하면은 따라가요. 아빠, 엄마 같은 날에 야근하면은 집에 사람 없어요. 제가 그 중에 한 명 같이 병원 가야 돼요. 예, 따라서. 그래서는 예전에 诊疗室 같은 거 없이 医生办公室가 있어요. 그러면은 医生办公室 안에 한 3명이나 4명, 5명 의사들 같은 넓은 사무실에 앉아 있어요. 그게 약간 강사 사무실 아시죠? 이렇게 테이블 하나, 앞 이게 두 분, 여기 테이블 하나, 두 분, 테이블 하나, 두 분 이렇게. 그리고 환자가 다 의사 사무실에 들어와서 진료 받아요. 여기 앞에 의자 하나 앉아서 자기 상황을 얘기하고, 그러면은 그냥 한가하는 의사 선생님한테 가면 돼요. 과 정해져 있으니까. 예, 그런 상황이었어요, 원래는. 요즘 아마 대병원 다 이렇게 바꿨을걸요? 이게 의사 사무실 따로 있고 그냥 한가 시간에 가서 쉬는 데고, 아니면 그 다음에 진료 받으면 그게 진료실 가는 병 아마 생겼을걸요? 예, 제가 봤을 때.
진료실 가면 줄 서서 기다리고 줄 서서 진료받아요.
그죠. 있죠, 생겼죠. 아, 그죠, 그죠. 예.
밖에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뒤에 사람도 다 들고 막 이래.
그죠. 줄 서서 기다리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요, 그래요.
그런 게 좀 짜증나겠다.
네. <coughs> 네.
빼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
다 그렇죠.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밖에서 기다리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밖에 터져요. 예, 요런 공간 줄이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방 따로 마련해줘야 되니까. 예. 아무튼 요즘은 诊疗室 생겼어요. 예, 原来没有，现在有了，现在有了诊疗室。 그러면은 진료하다는 우리 말로 하면은 诊疗하지 않고 去看病. 예, 我去. 근데 보통 我去看病 이렇게 말도 하지 않아요. 去哪儿啊？去干什么呀？我去医院看看. 이렇게 해요. 예, 我去医院看看. 예, 보통 어디 가서 보다라는 의미는 거기 가서 돌아다니거나 거기 가서 구경하거나 뭐 거기 가서 뭐 살펴보거나라는 의미인데요. 병원 가서 보다, 去医院看看라는 의미 자체가 예, 진료받으러 간다라는 의미를 돼요. 예, 관용 표현 됐어요. 근데 사람 이게 중국에서 자체가 우리도 그렇죠. 병이라는 말이 좀 별로 쓰고 싶진 않아요. 예, 그래서는 去看病는 아니고 去医院看看，去医院. 예, 어디 가요? 예, 去趟医院。哪儿不舒服呀？ 아유, 有点感冒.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看病이라는 말 잘 꺼내지도 않아요. 예, 길에서 만나면은 去哪儿啊？去趟医院。 예, 去趟医院。去干什么呀？哪儿不舒服了？啊，有点感冒，有点胃疼，有点头疼。 이렇게만 끝. 대화 끝이에요. 아니면은 불편해 보이세요. 아파 보이세요. 그러면은 아유, 去医院看看吧. 이렇게 얘기해요. 去医院看看吧，买点药。去医院看看。你去看病吧。 왠지 느낌이 안 좋아요. 예, 왠지 느낌이 안 좋아요. 그건 말이 <clears throat> 틀린 말이 아니고요. 네. 그래서 예, 요런 문화도 있어요. 요런 문화도 있어요.
还有还有看待
네. 看大夫도 돼요. 去看看大夫. 예, 大夫의사죠.
의사.
大夫.
大夫,大夫.
大夫，大夫，
똑같은 말이에요. 大夫 있어요.
啊，大夫也可以吗？
大夫 안 돼요.
啊，
大夫는 다른 의미예요. 大夫는 요즘은 없어져서 옛날 옛날에 약간 진나라인가? 아무튼 그 시대에 관직 이렇게 등급 호칭이에요. 大夫, 네, 大夫. 그 단오절 아시죠?
네.
단오절 굴원 그분이 他是一个大夫. 네, 돌아가시기 전에 이게 재상하고 네, 비슷한 등급이에요. 네, 大夫. 취엔. 그래서 大夫라는 말이 있기는 한데 요즘은 없어졌어요. 네, 大夫 의사예요. 大夫,大夫. 근데 보통 사람들은 医生이라고 부르진 않아요. 사실은 다 大夫라고 해요. 大夫. 네, 다 大夫라고 해요. 네. 자, 그러면 이 마지막은 그냥 아시면 돼요. 우리 평상시에 쓸 일도 없죠. 腹膜炎.腹膜炎. 네, 이게 복막염. 세균 감염.
啊，父母，啊，父母，父母也，
腹膜炎. 네, 한국어도 이렇게 하나요?
对，同样的。
복막염. 네, 네. 腹膜炎一样. 네. 자, 그러면 이게 단어 다 우리 아시는 단어고요. 단 용법에 따라서 좀 약간 다르죠. 네, 우리 여기까지 소개드리고 休息10分钟. 시간 너무 빠르다.